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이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제십팔 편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르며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도다. 그룹을 타고 다니시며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그가 흑암을 그의 숨는 곳으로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시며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그 앞에 광채로 말미암아 빽빽한 구름이 지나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그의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뜨리셨도다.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터가 나타났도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샬롬, 감사합니다. 어, 지금으로부터 오백 년 전 일본의 그 전국시대의 그 막바지, 그 시대가 서서히 저물어 갈 때의 일이었습니다. 어, 바로 이때쯤 이탈리아 선교사 발리나뇨라고 하는 그 선교사가 어, 책이 건장한 흑인 노예 청년이죠. 예, 그 노예 청년을 앞세워서 어, 일본의 선교사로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어, 이 흑인 노예 청년은 어, 바로 모잠비크에, 예, 거기에서 이제 포르투갈 어, 노예 상인으로부터 잡혀온 어, 그런 모잠비크의 전사였죠. 어, 워낙 외모도 특출하고 몸놀림도 민첩하고 어, 참 눈썰미도 보통 어, 눈썰미가 아니라서 어, 이 선교사를 잘 보호하는 그 임무를 가지고 인도를 거쳐 말레이시아를 경유하여 어, 이제 마카오까지 오게 되었고, 그 마카오에서 일본으로 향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 당시 일본에는 그 최고 통치자 오다 노부나가라고 하는 그 사람이 이 일본을 통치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에 비춰진 이 흑인 영상을 편집하는 중에 또 에러가 생기고 문제가 발생이 되어서 어, 다시 또, 어, 촬영하는데 에, 오디오가 좀 다르더라도, 어, 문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영상 편집이 이렇게 쉽지가 않네요. 어, 제가 좀 전에 이제 말씀을 드린 것은 그 흑인 노예 청년이 에, 억울하게 참 안타깝게 노예로, 노예 아닌 노예가 되어져서, 어, 이렇게 상인들에 의해서 팔려나가고, 그렇게 인도와 동남아 일대를 떠돌아 다닌 중에 이렇게 발리나뇨라고 하는 선교사를 만나게 되고, 그 선교사의 도움을 통하여 그래 너는 그 건장한 체육으로 내 보디가드 역할을 하고 나는 너의 앞길을 잘, 어, 인도해 주마, 이렇게 이제 약속을 하고 일본 땅에 들어갔는데, 그 일본 땅의 당시의 최고 통치자였던 예, 에, 그 노부가, 노부나가, 오브 노부나가로부터 한눈에, 에, 이제 들게 됩니다. 어, 이 노부나가는 흑인을 처음 봤고요.
워낙 자기 동족들은 키가 당시 평균 키가 일본 사람들의 백오십팔 정도, 예, 그런 키에 일 미터 구십 가까이 되는 그런 아주 늘씬한 흑인을 처음 봤으니 얼마나 신기했겠습니까? 그래서 가까이 지켜보고 또 피부 혹시 뭐가 칠해졌는지 또 닦아도 보고 벗겨도 보겠지만, 아, 지구촌에는 이런 사람도 있구나라고 이제 알게 되고, 또 가까이 대해보니까 어, 의외로 명석하고 또, 어, 슬기롭고 지혜로운 그런 느낌을 어, 이제 받게 됩니다. 어, 그런 낌새를 눈치챈, 어, 이 선교사는, 어, 이 흑인 노예 청년을, 어, 선물로 이제, 에, 주게 됩니다. 대신에 마음껏 선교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에, 거래를 하게 되었죠. 어, 그렇게 이제, 에, 자기 수하에, 어, 이 흑인 노예 청년을, 어, 갖게 된, 에, 노부나가는 이 가신이 된 흑인 청년을 훈련을 시키고 일본도를 다룰 줄 아는 그런 기술을 연마토록 하는데, 하나를 배우면 두셋을 또 이렇게 또 연출해낼 줄 아는 그런 실력가로, 어, 또 이렇게 자라게 되고, 뿐만 아니라 일본어까지도 아주 능숙하게 잘 구사할 수 있게 되니까 세상에 말입니다. 어, 이 흑인 청년이, 이 노예가, 어, 그 깐깐한 일본 나라의 최초의, 흑인 최초의 사무라이가 된다는, 예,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는 그 이름을 야스케라고 이렇게 지어주게 되죠. 예, 이 흑인 청년, 이 흑인 노예 청년은 이제 야스케가 되어져서, 어, 이 노부나가의 이제 눈에 들게 되고, 이제 땅도 이제 집도 하사 받는 그런 신분이 이제 되게 됩니다. 어, 사실 이제 노예고 또 흑인이라면 짐승 같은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항상 먼 발치에서 허드렛 일이나 하는 그런 존재였는데, 어, 얼마나 신임을 얻고 인정을 받았으면 그 참 소리만 지르면 지나가는 새에 떨어진다라고 하는 이 노부나가의 겸상을 하면서 그렇게 사랑을 또 이렇게 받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첫째도, 어, 충성심, 둘째는 뛰어난 기량, 셋째는 굽힐 줄 모르는 용맹함을 갖추고 어떠한 적과도 대적을 해서 승승장구하는 전공을 세우게 되고, 그러한 그 뛰어난 그런 무술에 당시의 닌자들도 두려워 떨 정도로 그런 자였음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번에 도쿄 올림픽 그 개막식 광경에서 어, 이 모잠비크 선수들이 입장할 때 해설사가 바로 어, 이 야스케에 대한 얘기를 해서 어, 귀담아 듣고 있다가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라가 패망하고 유럽 강국의 백인들이 약탈하고 동족들을 노예로 삼아가고 참 생전에 가볼 수도 없었고 또 만날 수 없었던 아시아, 인도, 그리고 일본까지 팔려 나오게 될 줄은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런데도 이 흑인 노예 청년은 절대 예, 그의 자존심들이, 그의 흑인이라는 본분이 흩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주인이 바뀌든 시대가 바뀌든 나라가 바뀌든 어떤 상황에서도 그는 있는 그 자리에서 정말 성실히 자신에게 맡겨진 이 사명들을 묵묵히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백인에게도 인정을 받게 되고 아시아권의 아시아인들에게도 인정받고 일본의 수장인 노부나가에게도 눈에 드는 그런 성실한 인물이었다는 사실이죠. 예, 그렇습니다. 자신이 흑인임을 한 번도 잊은 적이 없고 언젠가는 나는 고국으로 돌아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그날만을 손꼽아 기다리면서 갖은 서름과 갖은 핍박과 박해를 굳건히 이겨냈던 것이죠. 여러분, 느끼는 바가 있지 않습니까? 이 담임 목사가 어, 이 본문을 열면서 이렇게 장황하게 소개하고 말씀을 드리는 것은, 예, 여러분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 역시도 변함이 없어요. 시절이, 시대가, 상황, 현실이 바뀌고 별의별 일이 아니라도 어, 그는 신앙을 지켰습니다. 너무나 가혹하고 힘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 일 절, 이 절을 보실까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다윗처럼 우리도 그렇게 주님을 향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삼 절을 보십시오. 내 원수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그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원수의 득세하고 내 주변의 상황이 쓰러지고 넘어지고 절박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 이렇게 승리를 고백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요. 사 절에 사망의 줄, 오 절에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나의 올무가 되어지고 나를 쓰러지게 넘어지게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보십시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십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구름을 타고 하늘을 나셨습니다. 바람 날개로 하늘 높이 날아오르셨습니다. 그러시고는 주께서 화살을 쏘아 적들을 흩으셨고 번개를 쏘아 그들이 쩔쩔매게 하셨습니다. 라고 우리말 성 여러분 어, 지금 어, 네 시거든요. 주일 오후 네 시인데 어, 제가 이제 그 어, 오전 예배를 이제 열한 시 예배 마치고 어, 지금 음, 설교를 준비해서 어, 이 영상을 <laughs> 녹화하는데 어, 또 끊기고 또 문제가 생겨서 다시 또 그 뒷부분을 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 시 정도에 잠깐 점심을 먹고 계속해서 지금 어, 이 시간까지 이렇게 <laughs> 고군분투하고 있는 이 모습을 봅니다. 어, 많이 지치고 많이 힘들지만 그래도 어떡합니까? 이 자꾸 이렇게 에러가 되고 어, 또 설교가 끊기니까 마무리를 해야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제 이 방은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녹화가 안 되고 방송이 끊기고 오늘 어제 오후 예배도 결국은 업로드가 안 돼서 여러분 유튜브에도 다 보내드렸는데 어제 오후 예배도 잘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으셨습니까? 함께 예배를 동참하셨습니까? 여러분 그래요. 말씀드린 것처럼 주께서 화살을 쏘아 적들을 흩으셨고 번개를 쏘신대요. 그래서 그들이 쩔쩔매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야 결국은 여러분 우리말 성경으로 십구 절을 우리 읽어볼까요? 주께서 나를 안전한 곳으로 데려가셨습니다. 그분이 나를 기뻐하셨기에 나를 건져 주신 것입니다.
정말 현실이 정말로 가혹하고 극박한 상황이 계속 전개된다 할지라도 여러분 다윗의 영성과 영역을 보십시오. 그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굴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오직 신앙 고백으로 승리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이래야 됩니다. 지금 때가 이렇다고 해서 흔들리지 마십시오. 거기에 우리가 물들지 마십시오. 그러면 그럴수록에 우리 신앙도 분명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에 소속된 그런 신분으로서, 그런 자녀로서 굳곧하십시오. 아까 말씀드린 흑인 노예 청년 야스케 보십시오. 자기가 일본 사무라이가 되던 그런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는 흑인이고 나는 내 나라 내 조국으로 돌아가겠다 라고 하는 그 일념이 얼마나 높이 평가할 수 있다 이 말입니까? 아무튼 우리 저 여러분들 정말 잘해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신앙 고백은 십일 절이거든요. 보실까요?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시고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를 산다는 것이 싸움과 전쟁 없이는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가 없어요. 산다는 그 자체가 전쟁입니다. 숨을 쉬고 일어나서 우리가 잠자리 들고, 아니 밤사이 꿈자리까지도 우리는 싸움판의 연속입니다. 그러하게 우리는 무엇보다도 여러분 첫째, 성전을 향한 그런 성심이 닿아야 됩니다. 어떠한 곤경이, 어떠한 절박한 상황이 처지에 놓인다 할지라도 여러분 여기 육 절에 보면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여러분 다 같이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바로 그 점입니다. 성전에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신대요. 우리가 어디 가서 하소연하고 정말 우리들이 고백을 해도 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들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 역성을 들어주고 귀담아 듣는 것 같지만 여러분 나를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만큼 나를 잘 아시고 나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나를 고쳐주고 세우신 분이 또 어디 있다 이 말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성전 멀리하지 마십시오. 늘 향하고 가까이 하셔서 치유받으시고 고침받으시고 해결받는 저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둘째는 우리는 무엇보다도 창조주의 능력을 믿고 의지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시다. 환난 중에 건지시는 안전지대가 주님의 품입니다. 진정한 자유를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주시는 은혜의 능력입니다. 이렇게 겸비하셔서 오늘도 행복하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곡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